안녕하세요, 동석쌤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할 거냐면 장요근 스트레칭 플러스 그걸 활용한 운동으로 들어갈 거고요. 일단은 이거 운동의 장점은 뭐냐면 현대사회에 의해서 허리 통증과 무릎 통증을 유발시키는 근육이 있는데 장요근이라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그 근육의 기능적인 이상으로 우리가 허리를 점점 많이 사용하게 되는 상태가 되고, 그러므로 엉덩이의 기능은 점점 떨어져요. 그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한 운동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몸통을 회전하는 동작이 많이 들어가니까 평상시에 몸통이 많이 한쪽으로는 잘 돌아가고 한쪽으로는 잘 안 돌아가는 회원님들이 있다면 이 운동을 통해서 양쪽 다 회전이 좋아지도록 연습을 해주세요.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1단계입니다. 1단계는 장요근 스트레칭으로 들어갈 거고요. 장요근은 이렇게 붙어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근육이 뒤로 많이 늘어난다, 그걸 스트레칭으로 진행을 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정면에서 보면 앞뒤 다리를 많이 넓힌 상태로 런지처럼 앉을 거예요. 자, 그 상태로 이 근육을 늘릴 거라서 주먹을 쥔 상태로 대각선 위로 골프 치듯이 쭉 올려주세요. 이때 시선도 따라갈게요. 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때 더 과하게 늘리고 싶으면 골반을 앞으로 더 쭉 밀면서 뒷발 새끼발가락을 눌러주세요. 그 상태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할게요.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걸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두 다리를 넓힌 상태로 새끼발가락은 누르고 골반을 앞으로, 그 상태로 대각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할게요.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10초씩 5번씩 진행을 해주시고요. 이때 더 많은 스트레칭을 하고 싶으시면 배에 힘을 주시면 더 많이 늘어나니까 호흡을 하시면서 배에 힘을 한번 줘보세요. 그러면 장요근 스트레칭 5회씩 10초씩 5회 이걸 3세트를 진행을 해주세요. 그러면 2단계로 가겠습니다. 자, 2단계입니다. 자, 2단계는 워킹 런지처럼 진행을 할 건데, 일단 무릎을 땅바닥에 닿고 진행을 할 거예요. 박자는 4박자예요. 그래서 하나, 앉은 상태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진행을 할 거니까 이 박자에 맞게 해볼게요.
자, 시선은 정면을 응시를 할 거고 앞발 방향으로 손을 회전, 왼발로 갔으니 손을 왼쪽으로 회전. 다시 일어나고 하나, 둘, 셋, 네 박자. 하나, 둘, 셋, 네 박자. 하나, 둘, 셋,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이걸 한 번 더 해볼게요. 정면을 응시하면서 하나, 둘, 셋, 넷. 앞발 방향으로 회전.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면 2단계가 종료가 되는데 이거는 걸음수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할 때 호흡은 스트레칭을 쭉 시킬 때 세게 뱉어주세요. 그럼 배에 힘이 들어가니까 더 많은 스트레칭이 요구가 되거든요. 15걸음씩 3세트를 진행을 해주시고 이거는 천천히 진행을 해주세요. 회전을 할 때는 빠르게 회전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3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자, 3단계입니다. 3단계는 멈추지 않고 계속 진행할 거고요. 박자는 4박자예요. 시선도 손에 따라서 따라가는 걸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해볼게요. 자, 시선은 주먹을 향할 거고 그대로 쭉. 이때 무릎은 닿지 않을 거예요. 그 상태로 시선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넷, 쭉, 다섯. 자, 이게 적응이 되신 분들은 멈추지 않고 타닥타닥 걸어가시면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호흡은 여기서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여기서 중요한 건 정면에서 봤을 때 내가 많이 돌려야지 하고 발이 돌아가면 안 돼요. 지면은 수직으로 누른 상태로 기둥을 만들어 주세요. 그 상태로 손만 가도록. 이게 따라가면 안 됩니다.
후, 힘드네요. 자, 이렇게 발을 계속 꾹 누르시면서 몸통을 회전하는, 몸통 회전하는 런지고요. 워킹 런지도 해보시는데 이게 워킹 런지가 쉬워지시면 이 기능, 상체 회전하는 기능을 넣어서 온몸을 쭉쭉 늘려주는 기능을 더 많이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시간이 별로 없다면 저는 오늘 한 운동만 무조건 하고 싶어 하면은 이 몸통 회전 런지를 저는 강력히 추천합니다. 허리도 좋아지고요, 무릎도 좋아지고 옆구리살도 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동석쌤은 끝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러면 끝!